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엘리, 오늘은 캐리와 함께 보여주세요!
캐리예요.
짠!
카토미카 돌려돌려 레이싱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캐리와 엘리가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끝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우와!
와, 여기 지금 카토미카 친구들이 다 모였는데 오늘은 특별히 캐리 뭐 할 거죠, 우리?
오늘은 우리가 자동차로 대결을 할 거잖아요.
대결을 하려면 이 골라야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차가 필요한데 제일 유명한 맥퀸은 캐리도 가지고 싶기 때문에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봐요.
<laughs> 아? 네. 그러면 어떻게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6대니까 3대 3대씩 고르면 되나요?
네, 세대 세대씩 하는데 그 세대를 고를 때는 이긴 사람이 고르는 걸로 해요.
대결하기 전에. 그럼 엘리가 준비한 게 있죠. 맥퀸 출동!
우와, 멋있다!
예! 완전 멋있죠?
우와, 근데 이걸로 뭘 한다는 거예요?
역시 맥퀸. 이게 변신을 해요.
변신이요?
변신. 보여줄까요?
네!
짜잔! 뭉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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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기.
응?
<laughs> 자, 이렇게다. 우후, 됐다.
우와!
좋아요.
딩딩딩.
자, 그러면 우리 앞에 친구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옆으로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자, 그럼 캐리 본격적으로 대결을 하기 전에 차를 선정을 해야겠죠.
네. 네!
자, 그러면 먼저 그래요.
캐리는 이거!
뭐 이거는 뭐 진짜 그게 아니니까.
아, 그래요?
그럼 엘리 노랑 괜찮아요. 자, 그러면 먼저 이거는 좀 치워놓고 이렇게 먼저 세워놓을까요, 여기다가?
오! 네.
자, 그러면 친구들 엘리는 노란색 차고요. 자, 그 다음에 맥퀸.
캐리는 맥퀸!
자, 맥퀸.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우! 누가 이겼나요?
맥퀸.
맥퀸이 이겼어요? 아, 진짜요?
자, 맥퀸이 이겼어요.
오, 그러면은 캐리가 자동차를 선택하는 거죠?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거. <laughs> 자, 그러면 엘리가 이거 가져올게요.
그래요, 그래요. 알았어요. 캐리는 잠깐 치워두고.
아이, 참 아까워. 엘리가 이길 수 있었는데.
그럼 캐리는 우선 맥퀸!
네. 그럼 엘리는 크루즈.
하하하하. 그리고 캐리는 스톰!
엘리는 그래 노란색.
정말요?
응, 진짜요.
이 친구는 잘 못할 것 같은데.
왜요? 왜요? 미스프리터 할 수 있어요.
그럼 캐리는 두 개가 남았는데요. 이 화려한 친구를 선택할래요? 하하하하하하.
아오!
<laughs>
<laughs> 그러면 엘리는 소방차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야!
자, 그러면 이제부터 친구들 본격적으로 캐리와 엘리의 카토미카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덩더덩! 엘리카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둥둥둥둥. 아, 너무 멋있다.
오.
오늘 왠지 엘리가 이길 것 같아요.
전혀, 전혀, 전혀요. 캐리카 소개해줄게요.
덩더덩!
두두두두두두두.
캐리카의 선수들이에요. 그런데 게임은 어떻게 할까요?
캐리, 게임은 아주 간단하죠. 이 세 대의 자동차가 빨리 결승점으로 통과하면 이기는 거예요. 누가 더 빨리 오나.
한 대씩 차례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죠. 한 대 오고 그 다음에 바톤 터치 쭉쭉쭉쭉쭉쭉. 릴레이식으로.
그런데 있잖아요.
네.
여기 보면은 봐봐요.
네.
이렇게 맥퀸 올려놓고 이렇게 슈 갔다 오는 거는 베이직 모드고요.
네.
이 레인을 옆으로 당겨서 슈!
와우.
왜 가다마니?
이겼다! 엘리 이겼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엘리 이겼다!
이건 아닌데요. <laughs> 하여튼 이거는 액션 모드거든요.
응. 아, 그러면 이렇게 해요. 첫 번째는 베이직 모드로, 두 번째는 액션 모드로, 세 번째는 베이직 액션 모드 합쳐서. 괜찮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엘리의 첫 번째 선수는 브롱!
에잉.
짜잔! 자,
첫 번째부터 너무 더디게 가려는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캐리? 우와, 이 자신만만한 이 캐리의 모습을 엘리가 게임으로 이겨주겠어요.
그 두 번째는 누구예요?
비밀이에요. 네.
그러면은 캐리의 첫 번째 선수는 맥퀸!
아, 말도 안 돼!
<laughs> 자, 준비.
<laughs> 자, 아, 처음부터 너무 힘 빼는 거 아니에요, 캐리?
아니, 처음부터 이렇게 1등을 해놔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 베이직 모드로 대결을 시작을 해볼까요?
쭉. 베이직 모드 맞나요?
맞습니다.
네.
맞죠? 자, 갑니다.
아, 잠깐만요, 엘리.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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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거 하나 하고 두 번째 바로 하고 세 번째 바로 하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다 하고 나서 종을 치는 거 어때요?
오! <laughs> 좋아요. 아주 좋은 생각. 그러면 종까지 쳐야 대결이 끝나는 거예요.
네.
알겠어? 긴장되는데. 하나, 둘,
둘, 셋!
말도 안 돼.
한 번 들어왔고, 두 번째.
안 돼, 말도 안 돼. 정신 차려!
두 번째 들어왔고, 세 번째!
안 돼. 아, 정말!
엘리 아직도 한 개째예요?
친구들!
캐리는 세 개째예요.
잠깐만요. 세 개째라고요?
네. 아, 하세요, 하세요.
잠깐만요. 오케이!
와, 들어왔다!
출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근데 캐리 벌써 들어와 버렸네. <laughs>
몇 초 걸렸나요, 지금? 그러면, 잠깐만요.
네. 아, 요거 한번 해볼래요?
이거 한 번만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액션 모드! 어?
잘 되네요.
그럼 캐리, 지금 게임은 너무 쉽게 끝났잖아요.
네. 네.
<laughs> 연습 게임이라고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그래도 되잖아요.
한 번만요. 엘리는 이거 토미카 진짜 처음이에요.
알았어요.
어? 진짜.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럼 다시 한 판 더 해요.
자, 크루즈, 너만 믿겠어.
하하하.
제발.
엘리 빨리 준비해요.
알겠어요.
<laughs>
아, 맥키는 무서운데.
자, 할까요?
좋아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Go! 제발 들어와. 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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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요?
자, 바로 게임은 이렇게 역전의 느낌. 이런 게 재밌죠.
엘리, 이거 연습 모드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었는데요. 아니었는데요.
좋아요. 아직 액션 모드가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액션 모드는 다를 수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 엘리가 이렇게 기분이 좋을 줄 몰랐어. <laughs> 완전 재밌다. 완전 재밌다. 자, 그러면
아까 연습 모드 하지 말걸.
그러지 말. <laughs> 자, 그러면 이제는 무슨 모드죠, 캐리?
네. 액션 모드요.
액션 모드로 그럼 바꿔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슉 하면 액션 모드.
그럼 캐리 지금 엘리가 1점, 캐리 빵점.
알고 있어요. <laughs> 참나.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액션 모드?
액션 모드는 캐리가 전술을 좀 바꿔야겠어요.
응. 어떻게요?
아, 이건 비밀이죠.
아, 뭐지? 아, 뭐지?
<laughs>
아, 뭐 괜찮아요. 뭐 이제 뭐 엘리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네, 그래요.
그러면 빨리 선수를 내보내볼까요? 하나, 둘, 셋! 야! 오케이. <laughs> 좋아요.
네.
<laughs> 아, 엘리 이렇게 또 여유 부리면 안 되는데. <laughs> 엘리 또 이렇게 여유 부리면 안 되는데.
액션 모드, 연습 모드 없어요.
없어요. 그래요, 알겠어요.
네. 준비, 시작!
잠깐만, 잠깐만,
이건 진짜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액션 모드.
차갑지?
에이, 뭐 하는 거죠?
아이, 참! 이렇게 해서 액션 모드는
캐리승! 엘리, 이것도 실력이에요.
그래요. <laughs> 자, 이제 세 번째 게임. 캐리, 엘리 생각에는 이 세 번째 마지막 게임은 이 세 대 중에서 한 대 골라서 베이직 모드, 액션 모드를 도는 걸로 해요. 어때요?
그러면 크루즈 할 거잖아요.
당연하죠. <laughs> 당연한 걸 왜 물어요? <laughs>
상대방이 골라주기는.
아, 싫어! 싫어! 아싸, 아싸.
알았어요.
자, 그러면 자, 선수 출동! 짜자잔, 크루즈.
캐리는 당연히 맥퀸이죠.
와, 이거 긴장된다. 이거 긴장된다. 아, 긴장된다.
엘리, 엘리, 엘리. 베이직 한 번, 액션 한 번인 거죠?
그쵸? 베이직 한 번, 액션 한 번. 아! <laughs> 자, 갈게요. 하나, 둘.
둘, 셋!
딴딴딴, 딴딴딴. 우와, 친구들, 엘리 이렇게 엘리가 이길 줄 몰랐어요.
아니, 왜 안 되는 거지?
아이.
아, 이거 참.
이렇게 해도 엘리가 승리였네요, 친구들. 우와!
엘리 축하해요.
오늘은 카토미카 돌려돌려 레이싱을 가지고 재밌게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네네네.
완전 재밌었죠? <laughs>
아, 그럼 캐리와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이겼다!
졌다!
이겼다! 야! 이벤트 참여 방법을 바로 알려줄게요. 첫 번째, CarrieAndToys 구독하기를 누른다.
두 번째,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른다.
세 번째, 다음에 캐리와 엘리가 함께 가지고 놀았으면 하는 장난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캐리와 엘리가 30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7월 8일부터 13일까지.
당첨자 발표는 7월 14일 캐리TV 모바일 앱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안녕!